볼게. 자, 충분조건, 필요조건. 여기 개념은, 아니, 개념이 없어. 그냥 간단해. 알았지? 자, 그냥 용어 하나만 딱 외워준다. 알았지? 용어 하나만 외운다. 자, 볼게. P이면 Q이다라는 명제가 일단 참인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알았지? 참인 명제에서 그러면 나는 요렇게 두 개 그어서 참임을 표시해 줄 수 있다는 얘기는 저번에 했어. 맞지? 음, 자, 그러면 이 상황일 때 우리는 각각 요러한 용어를 써줄 거야. 됐지? 자, 난 근데 도대체 이건 교육과정에 왜인지 모르겠어. 빼버렸으면 좋겠어. 어, 자, 볼게. 여기서 자, 이렇게 얘기한다. P는 P라는 얘는 Q이기 위한 자, 충분 조건이라고 불러준다. P는 Q가 되기 위한 충분한 조건이래. 됐어? 자, 그리고 반대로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자, 요러한 용어를 좀 써줄게. 알았지? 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부르고 다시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불러준다. 됐니? 문제 없어? 자, 외우는 방법은 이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자, 얘가 총을 쏜 거라고 생각해. 알았지? 그럼 총 맞으면 뭐가 나야 돼? 피가 나야지. 자, 그래서 충분 조건, 필요 조건이 알았지? 앞에 게 충분 조건, 뒤에 게 필요 조건. 됐어? 자, 근데 우리 어떤 특수한 명제는 이러한 얘가 만족이 되는 경우도 있어. P이면 Q이다가 만족이 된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Q이면 P이다는 만족하는 게 아니지. 맞지? 거꾸로 뒤집으면 만족이 안 된다 그랬어. 근데 뒤집어도 만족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 X는 일이면 엑스 세제곱은 일이다. 실수 범위에서는 두 개는 사실상 같은 얘기니까, 맞지? 그러면은 서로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거든, 그지? 어, 그런 경우는 우리가 P의 화살표 Q도 되지만 Q 화살표 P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됐지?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면서 필요 조건인 거고, 그지? 화살표를 주는 얘면서 받는 얘인 거고, Q도 마찬가지로 주는 얘면서 받는 얘인 거지? 이런 경우는 우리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불러줄게. 충분 필요 말고 필요가 앞이다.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불러줘. 필요 충분 조건이란 건 사실상 P랑 Q가 어떻게 돼 있다? 진리집합이 서로 같은 집합이 된다는 소리야. 받아들일 수 있지? 여기까지. 자, 그리고 진리집합 사이의 관계, 이거는 얘기할 것도 없지.
얘기할 것도 없지? 그냥 두 개 섞어 놓은 거지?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면 P면, P이면 Q이다라는 명제가 성립한다는 소리고, 조금만 써야 되겠니? 자, 예를 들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자, 이러한 말이 나오면 알았지? 그러면 너네 머릿속으로 아, 그러면 P이면 Q이다. 아, P가 화살표를 주는 애기 때문에 아, 이런 명제가 성립을 하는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 됐지? 그러면 P의 진리집합을 대문자 P, Q의 진리집합을 대문자 Q라고 했을 때 아, 다음과 같은 포함관계가 성립하겠구나 라는 얘기까지도 연결 지을 수 있을 거야. 당연히. 문제 없니? 됐지? 어, 그냥 아, 요런 얘기가 있다 정도만 기억을 해둘게. 음. 자, 바로 문제로 갈게. 여기는 충분조건, 필요조건을 모르는 게 문제가 아니고 P이면 Q이다가 성립을 할까, Q이면 P이다가 성립을 할까, 이게 문제인 거야. 알았지? 이게 어려워. 자, 그래서 일 번부터 좀 살펴볼게. 자, 봐봐. 어떤 조건인지를 말하래. P는 Q이기 위한 어떤 조건인지를 말하래. P가 화살표를 주는 애만 충분 조건, 화살표를 받는 얘만 필요 조건, 주고받으면 필요 충분 조건. 됐지? 자, 그러면 가보자. 일단 P는 X가 영보다 작다라는 거고 Q는, Q는 X 더하기 절대값 X가 영이라는 거야. 자, 일단 이렇게 화살표를 줄 수 있는지를 좀 생각을 해볼 거야, 먼저. 됐지? 자, X가 만약에 음수라면 X 플러스 절대값 X는 영이 된다. 맞니, 틀리니? 맞지? X가 영보다 작으면, 그치? 그러면 X 플러스 절대값 X, 절대값 X가 마이너스 X로 변할 거기 때문에 X 빼기 X가 되는 거고 계산 결과는 무조건 영이 될 수밖에 없지. 그치? 자, 그러면 이러한 명제는 성립한다, 안 한다? 한다. 요건 된다. 됐지? 자, 거꾸로 갈 수 있는지 좀 보자. 거꾸로. 자, 이렇게 거꾸로 갈 수 있는지 보자. X 플러스 절대값 X가 만약에 영이라면 X는 음수이다. 맞냐, 틀리냐? 왜 안 돼? 반례 딱 하나 있네. 반례 뭐 있냐? 영 있지, 영. 거꾸로는 못 가. X 플러스 절대값 X가 영이라고 해서 X가 음수라고는 얘기를 못 해. 영일 수도 있으니까. 됐지? 자, 이거는 안 돼. 자, 그러면 P는 화살표를 줄 수밖에 없지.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다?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네. 문제 없니? 자, 그래서 일 번 답은 충분 조건이 될 거야. 자, 두 번째 거 가볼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영이 P라는 조건이 될 거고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가 영이라는 건 Q라는 명제가 될 거야. 자, 살펴보자. 어떻게 되면 될까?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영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지?
둘 다 영이다. 맞니? 그치? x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고 y제곱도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 두 개를 더해서 영이 되려면 둘 다 영일 수밖에 없다. 다 한 거야, 일 학년 때, 그지? 응. 얘는 사실상 어떤 의미냐면 x가 영이고 y도 영이야 이 소리랑 같은 소리야. 맞지? 자, 두 번째 거 가볼까? 절대값 x랑 절대값 y를 더한 게 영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무슨 의미일까? 꼭 둘 다 영이어야 할까? 어떤 의미지? 이런 의미지. 얘가 일이면 얘는 마이너스 일. 아, 아니, 아니지. 아, 이거 둘 다 영일 수밖에 없구나, 이것도. 이것도 둘 다 영일 수밖에 없지. 절대값, 같은 의미로 절대값 x는 봐봐, 얘들아. 어떤 수의 절대값을 씌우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동의하니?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씌우면 몇이야? 이잖아. 영의 절대값 씌우면 영이잖아. 일의 절대값 씌우면 일이잖아. 항상 양수 아니면 영밖에 못 나오지. 그치? 절대값 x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야. 근데 절대값 y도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겠지. 근데 이런 숫자 두 개를 더했더니 계산 결과가 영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둘 다 영일 수밖에 없어. 그치? 자, 그러면 얘도 어떤 의미냐면 x가 영이고 y도 영이야 이 소리가 되는 거지. 사실상 어떤 의미다? 서로 같은 거다. 그지? 얘가 알려주는 의미나 얘가 알려주는 의미나 같은 거다. 같다라는 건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다라는 거지. 그치? 자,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것도 참인 거고 이렇게 가는 것도 참인 거지. 그럼 P는 화살표를 줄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는 얘네? 그럼 얘는 필요 충분 조건이 되겠다. 맞지? 음. 얘는 필요 충분 조건이다. 문제 없니 여기까지? 자, 그 다음 거 보자. 아, 이거 삼 번은 뭐 중학교 같은 문제니까 그냥 보자. 자, 이등변 삼각형이면 정삼각형이니? 아니지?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세 변의 길이가 같냐라고 물어보는 거지. 안 되지. 그지? 자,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자, 정삼각형이면 이등변 삼각형이니? 되지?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 두 변의 길이가 같겠지? 자, 거꾸로도 갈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얘는 뭐다? 화살표를 받을 수만 있는 얘지? 필요 조건이 되겠네. 됐니? 음, 문제 없지? 자, 구십일 번, 구십이 번 두 문제 풀어볼게. 볼게. 또 부등식 관련 문제네, 그지? 자, 필수예제 십이 번 가보자. 자, 두 개의 조건이 존재한다. 마이너스 이부터 x가 오까지 이렇게 돼 있고 q는 절대값 x가 a보단 작거나 같다가 될 때, 자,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될 때 a 값의 범위를 구하시라고 돼 있어. 자, 그러면 다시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p가 q 쪽으로 화살표를 주는 애여야 되지, 그지? 주는 애여야 돼. 자, 요렇게 가는 얘가 될 거야, 그지? 이게 참이 돼야 된다. 자, 그러면 P의 진리집합은 뭐 계산할 것도 없지. 이부터 x가 오까지 이게 진리집합이 될 거고, 그지? 어, 원래는 뭐, 아니, 엄밀하게 적자.
엄밀하게 적자. 자, 이렇게 되겠지. P의 진리집합은. 자, Q의 진리집합 한번 구해보자. 다시 절대값이 어떤 상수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건 절대값 벗기면은 플러스 A와 마이너스 A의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소리지. 거리가 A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맞지? 자, 그래서 이거의 진리집합은 x바 마이너스 A부터 x는 A까지 이렇게 돼야 하고 포함관계가 다음과 같이 성립한다. 이 소리가 되겠네. 맞지? 자, 그러면 그림 그리면 되지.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된다는 소리지. 여기는 마이너스 이부터 오까지. 자, 이렇게 잡힐 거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이렇게 돼야 된다는 소리가 되겠네. 됐니? 자, 그러면 첫 번째 경우, 자, 이 경우가 보자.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왼쪽에 있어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A는 작거나 같으면 돼. 마이너스 이까지 갖다 들어간다는 건 딱 보이지, 이제? 자, 그 다음에 이 경우는 A는 오보다는 크거나 같은 상황이 돼야 된다. 됐지? 자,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냐? 논리적으로 생각해봐. 둘 다 만족해야 돼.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돼.
하나만?
야, 씨. 봐봐.
네.
둘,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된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냐면 얘가 이렇게 있지만 A는 이렇게 있어도 된다라는 거야. 이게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된다는 소리야.
네.
그치? 근데 그림을 우리는 무조건 그냥 이렇게 딱 픽스를 해야 되는 거잖아.
네.
얘가 안으로 들어와도 안 되고 얘가 일로 가도 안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둘 다 만족하는 거라고 알았지? 부등식은 항상 그것 좀 생각해라. 자, and가 된다. 그러니까 얘도 되면서 얘도 돼야 되는 거야. 알았지? 이해돼?
네.
아, 자, 그러면 얘 풀어주면 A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고, 그리고 A는 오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그러면 답은 어떻게 되는 거야? 얘야, 얘야.
오른쪽.
그렇지, 얘지? 이보다 크거나 같은데 오보다 크거나 같은 건 오보다 크거나 같은 거잖아. 맞지? 자, 그래서 답은 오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된다. A는 이렇게 풀어주면 끝나겠다. 됐지? 얘 사실상 이 충분조건 필요조건 문제가 아니지. 이 말은 그냥 뭐 이거밖에 쓸 게 없는 거야. 그지? 어, 앞에 것만 잘하면 돼. 자, 두 번째 거 가보자. 자, 얘가 얘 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얘가 화살표를 주는 애 받는 애. 얘가 얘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얘가 받는 애, 그지?
받는 애.
얘가 받는 애. 자, 그러니까 이게 된다는 거네. x제곱 플러스 삼 에이엑스 플러스 이십칠이 영이 아니면 x 더하기 삼이 영이 아니야. 이렇게 돼야 된다는 소리지? 맞니?
네.
자, 근데 다시 영이 아닌 거보다는 나는 뭐가 더 편하다고? 영인 게 더 편하다 그랬어. 알았지? 그러니까 이거는 분석하기 어렵기 때문에 뭘 이용한다? 이거에 대우를 이용한다. 알았지? 자, 대우 이용하자. 이 자식 부정해서 앞으로 보내겠지? 영이 아니다의 부정은 영이다겠지? 그치? 자, 그럼 x 더하기 삼이 영이면 얘 부정해서 뒤로 가면 x제곱 플러스 삼 에이엑스 플러스 이십칠이 영이야. 이 소리가 되는 거네. 그지? 자, 그러면 이거의 진리집합은 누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을 넣어야지 성립할 거 아니니? 이거의 진리집합은 뭔지 모르겠지 일단. 그런데 어쨌든 뭐 해야 된다? 마이너스 삼을 포함해야 되니까 갖고는 있어야 한다. 뭐 이렇게 돼야 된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다시 이건 무슨 소리다? 결국 이 자식이 누구를 해로 갖는다? 마이너스 삼을 해로 가진다. 이 소리가 되겠지? 따라오고 있냐?
따르고 있죠.
어, 자, 마이너스 삼 넣으면 구 마이너스, 아니 구 맞지? 어, 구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이십칠이 영이면 되는 거니까 a는 사가 나오겠네. 됐지? 넘어갈게. 자, 구삼구사 구오 풀어보자. 자, 구십오 번만 보자. 아, 조건이 세 개가 나오기는 하지만 상황은 똑같을 거야. 알았지? 어, 상황은 똑같을 거야. 자, 첫 번째 보자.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돼야 된대. Q가 화살표를 받는 애야. 그지? P와의 관계에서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P이면 Q이다. 자, 이게 성립한다라는 소리다. 맞지? 여기까지 문제 없고. 자, 그 다음 R은 다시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돼야 된대. 그러면 R이 P와의 관계에서는 화살표를 줄 수 있는 얘가 된다는 소리야. 그치? 그러면 다시 R이면 P이다가 성립이 된다는 소리다. 맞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P라는 얘의 진리집합과 Q라는 얘의 진리집합은 다음과 같은 포함관계가 있어야 하고, 어, 자, 그리고 다시 R이라는 집합과 P라는 집합에 대해서도 다음과 같은 포함관계가 있어야 한다. 우리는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겠네. 맞니? 여기까지? 자, 그러면 그림 좀 그려보자, 일단. 자, P부터 그려볼게. 자, P는 마이너스 이와 일 사이에 있는 얘고, 일 사이에 있으면서 또는 삼보다는 큰 애야. 자, 요게 지금 P야. 요게 P야. 자, 그랬을 때, 음, 요거부터 볼까, 그냥? 자, P가 근데 어떻게 돼야 돼? Q가 P를 완벽하게 덮어야 되거든? 그치? 근데 Q는 어떻게 생긴 얘냐면, Q는 지금, Q는 이렇게 생긴, X는 A보다 크다, 그치? A를 기준으로 어디로 가는 얘? 오른쪽으로 가는 얘거든? 근데 걔가 얘를 다 어떻게 해야 돼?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 그러려면은 A는 여기에 위치해서 이렇게 생긴 얘가 돼야지 다 덮어버릴 수 있는 거지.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된다. 같아도 되겠지. 못 삐져나가니까. 자, 그래서 일단 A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거나 같겠다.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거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보자.
자, 요게 만족이 돼야 돼. 다시. R은 흰색 안에 들어가는 얘가 돼야 돼. 그치? 자, 근데 R이 지금 누구냐면은 X는 B보다 크다지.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 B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얘거든? 그럼 봐봐. 뭐 여기쯤에 있다고 하면 당연히 여기가 삐져나가서 안 돼. 여기쯤에 있다고 치면은 여기에서 포함 관계가 성립을 안 하지. 그치? 여기 써도 안 되지, 당연히. 여기가 포함 관계. 여기에 있어야 되지. 그치? 여기에 있으면 B가 이렇게 있어서 요렇게 가버리면 어떻게 되니까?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그치? 그러니까 B는 어떻게 된다? 삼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되겠다. 이것도 같다 허용이겠네. 그치? 아. 자, 그러면 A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 B의 최소값은 삼이 되는 거지? 두 개 곱하랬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육이 되겠다. 볼게. 필수예제 십삼 번. 자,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대문자 P, 대문자 Q라고 불러주재. 자, 그랬을 때 어, 뭐가 좋고 뭐가 되냐면 not P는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돼야 된대. 그러면 다시 얘가 화살표를 받는 애야. 그치? 자, 그러면 이 소리는 결국 무슨 소리냐면 아, not Q라는 건 not P겠구나. 이게 성립을 해야 한다. 이 소리가 되겠지? 근데 둘 다 not이 있으니까 좀 꼴보기가 싫으네. 대우명제 활용해도 상관없지. 자, 대우 활용해주면 P이면 Q이다. 이게 성립을 한다는 소리고, 그러면 다시 P는 Q의 부분집합이겠구나라는 소리고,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야. 일단 P는 이렇게 있을 거고 Q가 이렇게 있을 거야. 됐지? 음, 자, 그림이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다. 자, 그리고 각각을 그냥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생각해보자. 알았지? 됐니? 자, 그랬을 때 일 번 본다. 자, P의 여집합이 Q의 부분집합이냐고 물어봤어. 자, P의 여집합은 몇 번, 몇 번? 일 번, 이 번. 그리고 Q는 이, 삼 번. 포함관계가 성립을 안 하지. 일이 없으니까. 됐지? 자, 일 번 안 돼. 자, 이 번 살펴보자. Q의 여집합이 P의 부분집합이냐고 물어봤다. 자, Q의 여집합은 일 번, P는 삼 번. 당연히 안 되지. 맞니? 자, 그 다음 삼 번 봐보자. P 교집합 Q 가 P냐고 물어봤어. 자, P는, 아, P 교집합 Q 그냥 그림상 봐도 바로 몇이야? P랑 Q 겹치는 거는 어, 삼 번이지? P지, P? P? 맞지? 아, 자, 그래서 삼 번이 일단 답이고, 옳은 거 찾는 거지? 자, 사 번 한번 봐볼까? 자, P 여집합 교집합 Q를 해보재. 자, P 여집합은 일, 이 번.
Q는 이, 삼 번 겹치는 건 이 번이 존재하지. 그치? 음, 틀렸다. 공집합 아니지. 자, 그 다음 거 가보자. 마지막 오 번. 자, P 합집합 Q의 여집합이야. P는 삼 번이지? Q의 여집합은 일 번이지? 합치면 일, 삼밖에 안 되지? 이 번 커버 안 되지? 어, 그래서 이건 전체 집합 될 수가 없겠네. 됐지? 자, 그래서 답은 삼 번만 된다. 문제 없니? 넘어갈게. 자, 십사 번 가보자. 자, 네 개의 조건 P, Q, R, S가 존재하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가 있대. 자, 옳은 것만을 찾아보래. 됐지? 삼 단 논법 문제야. 똑같은 거야. 알았지? 자, 첫 번째 볼까? 자, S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S가 화살표를 주는 얘다. 맞지? 자, 그러면 S면 R이다. 이게 참이란 소리야. 자, 두 번째, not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그러면 not P가 화살표를 받는 애야. 그치? 그러면 두 번째는 Q이면 not P이다. 이게 참이라는 소리지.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not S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not S가 화살표를 주는 애야. 그치? 음, 그러면 not S는 Q야. 이것도 참이라는 소리네. 그치? 그러면 각각의 대우 명제들도 전부 다 참이겠지. 그치? 그러면 not R이면 not S야도 참이고 P이면 not Q야도 참이고 not Q이면 S야 이것도 참이야. 이렇게 여섯 개가 참이라는 거야 지금. 자, 그랬을 때 찾아보자. 기역. 자, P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인지를 생각해보래. 이게 되냐고 물어보는 거지. P이면 R이다. 이게 참이냐고 물어보는 거네. 그러면 일단 어쨌든 출발은 어디서 한다? P에서 출발해서 R로 도착할 수 있는지만 보면 된다. 맞지? 자, P에서 출발해보자. 자, P이면 일단 어디로 갈 수 있니? not Q로 갈 수 있지? 자, not Q이면 다시 어디로 갈 수 있니? S로 갈 수 있지? 자, S면 다시 어디로 갈 수 있니? R로 갈 수 있지? 자, P이면 R로 갈 수 있지. 그치? 그러면 기역은 맞는 거야. 자, 니은 가보자. R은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not Q이면 R이다. 이게 되냐고 물어보는 거네. not Q가 화살, 아니, 맞, 맞지? 어, R이 화살표를 받는 애니까. 맞지? 자, 그러면 not Q에서 출발하자. 자, not Q 출발이면 S로는 갈 수 있겠다. S면 다시 R로 갈 수 있겠다. 자, 그러니까 not Q에서 R로 갈 수 있겠네. 니은도 된다.
자, 그 다음 필요 충분이냐고 물어봤어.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냐라는 소리야. P에서 출발해서 S로 도착을 하고 다시 S에서 출발했을 때 P로 도착할 수 있으면 필충이야. 맞지? 자, 그러면 디귿은 일단 선행과정 첫 번째 P이면 S이다 되는지부터 살펴보자. 자, 그냥 이제 바로 볼게. P면 not Q로 갈 수 있지? not Q에서 다시 S로 갈 수 있지? 그러니까 P에서 S 갈 수 있어 없어? 갈 수 있어. 그지? 아, 요건 가능해. 자, 그 다음에 S이면 P다를 갈 수 있는지를 이제 살펴봐야 되지? S에서 출발하자. R로 갈 수 있고 다시 R 있냐? R 없지. 그러면 갈 수 있다 없다? 이거 안 된다. 그러면 얘는 필요 충분이 아니고 뭐만 된다? 충분 조건만 되겠네. 화살표를 줄 수만 있으니까. 됐지? 어, 그래서 디귿은 틀린 거네. 문제 없지? 자, 구십육, 구십칠 해볼게.